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교적 비전을 꿈꾸게 하는 미션 큐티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충만한 평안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넘쳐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쁜 삶 속에서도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과 교제하는 귀한 시간을 가질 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능력이 여러분의 삶을 축복하며 견고하게 세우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종종 믿음 생활을 하면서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어차피 예수님 믿으면 죄를 용서받는데 죄를 지어도 회개하면 되지 않을까? 혹은 예수 믿는다고 하는데 왜 나는 자꾸 넘어지는 것일까? 내 안의 죄성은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로마서 6장 1절에서 7절 말씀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명확하고 강력한 답을 제시합니다. 우리가 죄와 어떻게 관계를 맺고 살아가야 하는지를 분명히 알려줍니다. 본문의 핵심은 세례를 통해 우리가 그리스도와 어떻게 연합되었는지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옛사람은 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이제는 새 생명으로 살아나 죄의 종노릇에서 해방되었다라는 놀라운 진리를 선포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니며 죄에 끌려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죄에 대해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 번째는 그리스도와 연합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3절과 4절에 반복해서 나오는 합하여, 연합하여, 함께라는 단어는 단순히 외적인 연합이 아닌 안으로 만나다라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례를 통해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세례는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합하여 연합되었다라는 것을 상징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고 고백하지만 실제 삶에서 주님을 인격적으로 깊이 만나지 못한 모습들이 많습니다. 겉으로만 아는 형식적인 신앙에서 벗어나 내 영과 지성이 주님을 진정으로 깨닫는 안으로의 만남이 필요합니다. 물과 기름이 섞일 수 없듯이 우리가 하나님과 진정으로 합해지려면 그분처럼 거룩해져야 합니다. 레위기 11장 45절 말씀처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죄 가운데 거하겠느냐라고 묻는 바울의 질문은 질책이 아니라 우리가 받는 은혜를 기억하라라는 촉구입니다. 죄 속에 있을 때, 연약해졌다고 느껴질 때 주님과의 그 깊은 만남과 만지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례는 단순히 불신자였던 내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언약 백성이 된 사실을 공개적으로 증명하는 예식입니다. 이 은혜를 기억하고 진정한 만남과 연합을 통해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릴 때 진정한 회복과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죄에 대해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 번째는 그리스도와 연합해야 한다면 두 번째는 새롭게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7절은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지금까지 나눈 말씀의 핵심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죄와 씨름하며 이 말씀이 나와 무슨 상관인지 혼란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붙잡아야 할 것은 우리가 주님과 온전히 연합된 삶을 살았다면 단순히 죄가 용서되는 것을 넘어 죄에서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의롭다 하심은 철저히 죄된 옛 자아를 버리고 그리스도의 죽으심에 연합함으로써 가능합니다. 외적으로 당장 큰 변화가 없어 보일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분 안에서 연합되어 그분을 만날 때 우리는 의롭다 하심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과 연합하여 죄에 대해 죽었다면 이제 우리가 경험해야 할 것은 부활을 통한 새로워짐입니다.
부활에는 생명, 소망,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습니다. 죄에서 벗어나는 것을 단순히 옷을 벗거나 때를 벗기는 일시적인 것으로 또는 회개하면 용서받는 간단한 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혔다라는 것은 더 이상 죄가 우리를 왕노릇하지 못하고 주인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는 우리는 죄의 요구에 단호하게 아니요라고 말할 수 있는 힘이 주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과거에 쉽게 넘어졌던 죄의 유혹, 게으름, 중독, 불평, 분노가 찾아올 때 우리는 단순히 참아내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이미 죄에 대해 죽었다라는 진리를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죄는 내가 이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과 연합했을 때, 그 주님을 기억했을 때 그분이 나를 회복시키고 일으켜 세우시며 건져내실 뿐만 아니라 의롭다 하심을 경험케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의로운 자의 삶입니다. 죄에 대한 둔감함을 벗어나 말씀에 비추어 내 안에 있는 작은 죄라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죄에 대한 죽음과 부활의 참여는 서로 분리할 수 없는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죄를 벗어던지는 것은 소극적인 금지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삶을 적극적으로 살아내는 자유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회개는 절망 가운데 부르짖는 끈이 아니라 주님의 의로우심을 깨닫는 순간입니다. 그때 회개는 내 삶의 참 생명, 곧 죽어있던 내 모든 영역이 육적으로나 영적으로나 회복되는 역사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깊은 연합을 통해 죄의 권세에서 온전히 벗어나 참된 자유와 생명을 누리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시켜 죄에 대하여 죽고 새 생명 가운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죄의 노예가 아닌 주님의 자녀로 살게 하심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주님과 더욱 깊이 연합하여 옛사람을 벗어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으로 새롭게 변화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의 유혹에 넘어질 때마다 주님과의 연합함을 기억하게 하여 주셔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영역이 주님의 의로 회복되고 살아나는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 안에서 의로운 자의 삶을 기쁨으로 살아내는 저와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